건설교육원 기능장 대비를 준비를 하고 있는 어, 교육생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아, 이지 파이프, 이지 파이프를 이면비드를 본다고 하니까 이면비드 어, 쉽게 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면비드는 전류는 구십오로 정전압으로 해야 됩니다. 테스트기로 어, 전류를 맞춘 다음 그리고 하세요. 꼭. 그래서 조금 전류가 여기 루트 면은 삼 밀리미터로 어, 갈았습니다. 루트 간격은 삼 점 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용접봉을 완전히 아크를 여기서 테크, 테크한 부분은 세 군데를 했는데, 하나, 둘, 세 군데, 세 군데를 했는데 테크한 부분서부터 테크한 부분까지 용접이 갑니다. 그렇게 잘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다 이제 올려드렸으면 좋겠지만 저도 실기 시험을 앞둔 교육생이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고, 어, 시험을 보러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잘 하셔서, 어, 소정의 목표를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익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용접봉은 이렇게 꽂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찔러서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용접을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 때문에 용접이 안 되겠구나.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생각했다면 여기서 아크를 붙입니다. 탁 박아 놓습니다. 아주 인정사정 보면 안 돼요. 그냥 박아 넣어서 플러그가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갑니다. 전화기를 바꿨더니 갤럭시 이십인데 이거는 이십인데 갤럭시 나인 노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잘 지키는데 떨어져서 깨지는 바람에 바꿨더니 이걸 배울 수가 없습니다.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같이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세가 나빠서 아, 용접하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 다음은 여기서 이렇게 용접을 해보겠습니다.
뒤에 슬라이드 털고, 자, 여기가 이제 시, 시작한 부분 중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갈아주고, 아우, 저 이게 또 왜 그래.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누르는 겁니다. 용접봉은 거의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이쪽 편에서 하면은 아크 수직보다 좋은데, 어, 이쪽에 자리가, 장소가 좁다는 관계로 찍지 못합니다. 가시다가 혹시 컬이 생기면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후진했다가 아크를 끊지 말고 후진했다가 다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뒤가, 뒤가 무너진대. 에이, 자세가 나빠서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주먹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이면비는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잘라줍니다.
조금 빨리 하기 위해서 이 분을 하겠습니다. 협소한 장소라 아주 영상 찍기가 곤란합니다. 아, 이렇게 나오니까 이 부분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그리고 여기서는 일 차 비드를 백삼십으로 놓고 전류를 약간 위빙을 해서 돌아가고, 그 다음 또 백삼십으로 해서 다시 아, 투프라이를 땄습니다. 지금 잠깐 아, 이면 비드를 보이시나 모르겠네. 아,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아, 잘 나왔죠? 어, 이쪽도 한번 틀어볼까요? 아, 지금 자세가 안 좋아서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아, 이면 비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참고하시고 어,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